예, 안녕하세요. 동역학 십칠 장 숙제 문제 풀이고요. 십칠 장에서는 어떤 운동에 대해서, 회전 운동을 포함한 그런 운동에 대해서 에너지를 계산하는 걸 배웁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운동 에너지를 구하고요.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수업 때 배운 것 같죠. 그 다음에 회전 운동에 대한 관성 모멘트와 각속도 제곱으로 나타나는 회전에 대한 운동 에너지까지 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그냥 주어진 문제에 대해서 요 에너지 보존식만 적용을 하면은 돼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외부에서 받은 일이 되겠죠. 얘만 적용하면 문제가 쉽게 풀리는데, 어 그거는 그냥 숙제 문제를 푸는 데 대한 내용이고, 여러분들이 좀 더 깊게 공부를 해보겠다라고 하면은 단순히 에너지 방법으로 풀기보다는 에너지 방법으로 푼 결과랑 다른 방법, 뭐 예를 들자면은 모멘트랑 시간을 가지고 모멘트 곱하기 시간을 하면은 충격량이 되거든요. 회전 운동에 대한 충격량. 뭐 그렇게 문제를 푼다거나 하는 접근 방법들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십칠 점 일이나 아니면 십칠 점 이 장에 대한 숙제 문제들은, 지금 여기서 풀어드리는 내용들은 어, 운동, 에너지식으로 풀면은 되게 쉽게 풀립니다. 계속 하는 얘기지만. 근데 이제 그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쉽게 풀어보시고, 그거 말고 그러면 원래 그냥 힘이나 모멘트로 가지고 풀면은 얼마나 복잡해지는지를 보여주는 게 이제 주된 내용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한 문제에 대해서 에너지로 풀든 아니면 모멘트로 풀든 충격량으로 풀든 결과는 같다라는 거가 이제 답지에서 보여주는 그런 게 되는 거죠. 십칠 점 칠 번 문제부터 한번 봅시다. 여기 문제에서는 어떤 걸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이런 원통이, 아, 디스크가 있어요. 디스크가 있고, 어, 그 디스크가 위아래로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그러니까 위아래로 지지하는 힘이 없어요. 그냥 얘는 지지하는 힘이 따로 걸리지 않는데, 그건 무엇에 의해 지지되냐? 일정한 속도로 전진하고 있는 벨트에 대해서 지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움직이는 컨베이어 벨트가 있고 거기 위에 그냥 실린더가 놓여 있는 거예요. 실린더가 아니면 디스크가 놓여 있어서 걔 무게는 뭐 사 킬로그램, 반지름은 칠십오 밀리미터, 그 다음에 밑에 벨트는 십팔 미터 퍼 세크로 이동을 하는데, 어, 문제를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는 이 실린더가 정지해 있어요. 정지해 있으면은, 정지해 있는 상태로 그 컨베이어 벨트에, 벨트에 탁 닿으면은 한 번에 벨트 속도로 가는 게 아니라 그 벨트랑 실린더 간의 디스크에 마찰로 인한 힘을 받겠죠. 그 힘이 모멘트로 작용을 해서 얘를 점점 가속을 할 거예요. 뱅글뱅글 돌다가 언제까지? 저 벨트가 움직이는 속도랑 디스크가 회전할 때 접촉면의 속도가 같아질 때까지. 그래서 처음에는 정지해 있고 이제 나중에 속도가 일정하게 되었을 때에 대한 문제를 여기서 묻고 있거든요.
한번 그러면 차근차근 봅시다. 어, free body diagram을 먼저 그리면은 디스크에 대해서 디스크의 중력이 가해지고요. 그 다음에 수직 항력이 있겠죠. 벨트가 그 디스크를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수직 항력이 있어요. 그 다음에 마찰력이 있을 텐데, 어, 마찰력도 있고, 사실 마찰력 말고 마찰은 벨트가 앞쪽으로 흘러가니까 물체에 가해지는 마찰력도 이쪽이겠죠. 그 다음에 어, 이제 원래대로 하자면 여기에서 그 실린더 디스크가 앞으로 튀어나오지 못하게 막고 있는 그 뭐야 가이드가 있거든요. 문제 그림 보시면 그 가이드에서 받는 힘도 있겠죠. 그래서 사실 A의 X방향 가속도는 영이잖아요. 디스크가 앞으로 굴러가진 않으니까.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쪽으로 에프에프 마찰력만큼 크기가 가해지고 있으면 반대로 가이드에서는 반대 방향으로 힘을 가하게, 디스크에 힘을 가해져서 같은 크기로 X방향 가속도는 영. 뭐 Y방향도 똑같겠죠. 중력이랑 수직항력이랑 크기가 같다. 우리가 그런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쭉 문제를 보자면은 음, 처음에 가해지는 힘은 X방향에 대한 힘이죠. 그러니까 우리 지금 마찰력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마찰력은 mu n, n은 수직항력입니다. mu는 그 마찰계수고, 그렇게 해서 구하면은 구 점 팔 뉴턴이 나오는데, 어, 이런 문제를 풀 때, 음, 아, 이 문제는 뭐 상관이 없겠네요. 구 점 팔 뉴턴이란 마찰력이 꾸준하게 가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벨트가 디스크의 마찰을 통해서 구 점 팔 뉴턴만큼이 계속 가해지고 있으니까 무게중심 위치 G에서 보자면은 걔는 모멘트가 되는 거죠. R만큼 떨어져 있는 애에서 F만큼 힘이 가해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무게중심 기준의 모멘트를 구할 수 있어요. 그 크기를. 그 다음에 어, 우리 최종 결과는 속도가 일정해져야 되거든요. 회, 디스크의 회전 속도가 일정해지려면은 어, 디스, 벨트의 전진 속도 V가 디스크의 회전으로 인한 그 여기 서로 만나는 점에서 만나는 점에서의 선형 속도와 일정 같아야겠죠. 그러니까 벨트의 속도는 R cross product 오메가와 같아지는 점이라고 합니다. 그럼 R도 우리가 알고 V도 알고 있기 때문에 오메가를 구할 수 있죠. 오메가는 이백사십 radian per sec라고 나오는데, 회전 방향이 그러면은 이쪽으로 돌아가고 있으니 디스크가 돌아가는 방향을 놓고 보면은 뭐 또 여러분들이 플러스 K 방향으로 이동을 돌고 있다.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자, 모멘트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최종 속도도 알, 최종 속도 오메가도 알고 있죠. 그러면 어떤 순으로 접근을 해야 되냐면은 모멘트는 I 알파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I도 구하고 I는 계산할 수 있어요. 뒤에서 보이겠지만. 그 다음에 알파를 계산할 수 있겠죠. 모멘트는 이미 값을 알고 있고. 그럼 알파를 구해서 알파에다가 몇 초가 지나면은 그때가 오메가가 된다. 오메가 이미 구했잖아요. 이백사십이라고. 이 순으로 하면은 t가 나오고, 그럼 그 t에 대한 어 이제 그 t 동안 바퀴가 몇 바퀴 회전했냐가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메가 곱하기 t를 해주면 걔가 세타. 그 다음에 그 세타를 이 파이로 나눠주면은 이 파이로 나눠주면 우리가 n이라고 쓰는데 회전수예요. 일 초당 회전수 알피에스라고도 씁니다. 이런 순으로 계산을 하는 게 원래 방법이에요. 그러면 알파를 구해야겠죠. 알파를 구하려면은 여러분들이 I를 먼저 구해야 됩니다. 디스크의 관성 모멘트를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구하냐? 자, 모멘트는 I 알파인데 I는 이 식으로 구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어요. 관성 모멘트를 계산하는 식이죠. 그렇게 했을 때 어, 균일한 재질로 되어 있는 디스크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은 질량은 균일한 재질의 밀도 곱하기 단면적, 아니 면적으로 계산을 하게 되는 거죠. 원래는 여기에다가 뭐 단위 길이 L을 써주는데 뭐 그거는 이 차원 문제에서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줍니다. 근데 어, 밀도, 로라고, 그리스 문자 로라고 하는데 어, 밀도는 모든 물체에 대해 일정하기 때문에 걔는 밖으로 어, 적분이랑 상관없이 밖으로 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 건데 디엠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죠. 근데 로는 물질 자체의 밀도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서 이꼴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로가 여기 나오고 디에이에 대한 적분으로 식이 바뀝니다. 이 부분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다른 물체에 대해서 원 디스크 말고 다른 물체에 대해서 관성 모멘트를 계산을 하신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단면적에 대해, 아, 면적에 대한 적분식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이제 실제 계산하면 되겠죠. 근데 단면적은 파이 r 제곱이고, 아니 그 디스크의 면적은 파이 r 제곱이고, 그럼 디에이는 디알로 표현하면, 그러니까 A를 디알분의 D 해가지고 미분을 해주면 어떻게 돼요? 파이 r 제곱을 미분해주니까 파이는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r 제곱이 이 알, r prime이네요. r이 아니라 이렇게 나오죠. 그럼 디알이 이쪽으로 이동을 했을 때 요 식이 성립이 됩니다.
어, 이렇게 그냥 실제 관성 모멘트 계산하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디에이 자리에다가 얘를 새로 넣으면 R에 대한 적분이 되고, 그럼 여기 변수에 R이 있으니까 우리가 실제 적분해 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해주면은 쭉 계산해 주시면은 최종적으로 이런 값이 나옵니다. 직접 한번 해보면은 이해가 될 거예요. 그럼 관성 모멘트 알고 있고 계산했죠. 그 다음에 알파 모멘트 알고 있으니까 알파가 계산이 되죠. 여기 관성 모멘트 값 넣고 알파 넣으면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알파 값을 계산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알파 알고 있고 거기에다가 몇 초 동안 회전을 한다면은 어, 우리가 원, 목표하는 회전수가 나오겠죠. 각속도가. 그래서 t 계산돼요. t를 계산을 하면은 그 다음에 어, 사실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오메가 t를 하면은 몇 도, 몇 라디안을 회전을 했냐가 나오는데, 그걸 또 등 가속도 운동에서는 이렇게도 풀잖아요. 시간에 대해서 가속도를 적분을 해주면은 이렇게 나오니까 그대로 했을 때, 아, 정지해 있는 디스크가 벨트랑 맞닿기 시작하면서 돌면은 사백사십 점 구 라디안만큼 회전을 했을 경우에 벨트랑 같은 속도로 돌고 있다. 벨트랑 이제 상대 속도가 없어진다. 접촉면에서 그런 결과론이 나오고, 그럼 그게 몇 바퀴 동안 회전했냐? 한 바퀴가 이 파이니까 세타를 이 파이로 나눈 값이 나오죠. 그럼 칠십 점 이가 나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는데, 이제 그거를 에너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풀 수 있어요. 그럼 에너지 방법으로 할 때는 어, 우선 모멘트 계산은 똑같이 하셔야죠. 그러니까 아까 그 힘으로 인한, 마찰력으로 인한, 그러니까 디스크가 있고 밑에 이렇게 갈 때 이쪽 사이에서 뮤 n으로 나오는 그 마찰력 있잖아요. 그 마찰력에다가 거리를 적, 뭐야, 내적을 해주는 건 똑같겠죠. 그렇게 하면은 얘는 뭐가 나오냐면은 마찰력으로 인한 모멘트, 그리고 그 모멘트로 인한 일이 됩니다. 근데 일은 뭐랑 같아요? 에너지 변화량이랑 같죠? 운동에너지 변화량. 근데 최종 운동에너지는 이렇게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I 계산 아까 해봤죠? 디스크에 대한 I 계산 해보셨고, 최종 오메가 우리 알고 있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모멘트 알고 이쪽 항 다 알아요. 그럼 뭐만 몰라요? 세타만 모르죠? 그러니까 세타 풀려요. 세타 풀리면은 거기에 대해서 이 파이로 나눠주면은 바퀴 수로 바뀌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되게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물론 에너지 방법을 쓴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모멘트 계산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모멘트를 알아야 우리가 일은 운동 에너지라는 식 세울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최종 오메가도 계산을 해보셔야 되고 I도 계산해 보셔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앞에서 얘기했던 뭐 시간에 대한 항을 구한다거나 시간에 대한 항을 구한다거나 하는 부분이 빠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훨씬 쉽게 풀 수 있겠죠. 어, 뒤에 있는 연습 문제들도 똑같은 내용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런 에너지로 풀면은 시간에 대한 항이 빠지기 때문에 결과를 좀 더 쉽게 얻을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떤 방법으로 풀든 간에 그 결과는 같아야 되는 거, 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십칠 점 칠은 어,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숙제 문제에 대한 답이라면은 에너지 방법으로 그냥 풀면 돼요. 근데 어, 뭐 어떤 식으로 풀든 그건 여러분들 자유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야죠. 십칠 점 일오 문제도 사실상 비슷한 문제인데 어, 여러 개 톱니바퀴가 물려서 돌아가고 있어요. 톱니바퀴는 서로 반지름이 비율에 따라서 거기에 역으로 회전수가 비율을 갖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큰 톱니바퀴가 있고 작은 톱니바퀴가 있어요. 각각 반지름을 알 원, 알 투라고 합시다. 접촉면에서 서로 톱니가 같이 부, 부딪혀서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접촉면의 속도는 V로 같아요. 접촉면의 속도는. 근데 V가 그러면은 일 번 디스크에서 보면은 왼쪽에 있는 디스크에서 보자면은 오메가 원 cross product 알 원이 되는 거고, 걔가 또 뭐랑 같아요? 오메가 투 cross product 알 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 번 디스크와 이 번 디스크가 접촉면에서 속도가 같은데 선형 속도가, 그 선형 속도는 각, 각 속도와 반지름의 외적으로 얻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해놓고 이 차원 평면이라면은 이 차원 평면상의 운동이라면은 그냥 우리가 스칼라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V는 오메가 원 알 원은 오메가 투 알 투. 그렇게 돼서 이걸 서로 음, 오메가에 대한 비율로 나누면은 오메가 원분의, 아, 오메가 투분의 오메가 원은 이쪽은 뭐가 되나요? 알 원분의 알 투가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 같은 톱니바퀴가 맨, 서로 부, 이렇게 맞닿아서 돌고 있을 때 큰 톱니는, 큰 톱니바퀴는 천천히 돌아도 작은 톱니바퀴는 빨리 돌게 된다 라는 거 우리가 어, 꼭 이렇게 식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문제에서는 어, 톱니바퀴 간의 관계를 뭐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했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런 식 얻을 수 있습니다. 각 가속도에 대해 썼는데 각속도에 대해서 써도 똑같아요.
한번 어, 생각을 해보면은 어, 쉽게 따라올 수 있을 겁니다. 각속도에 대한 식이죠. 그렇게 돼 있고 문제에서 I 알파, 아, I란다. 질량은 알려줬어요. 에이비씨 톱니바퀴의 질량은 알려줬고 관성 모멘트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원 디스크는 아니잖아요. 디스크도 아니고 그 다음에 따로 알려준 게 어, radius of gyration이라는 것만 알려줬거든요. 이거를 뭐라고 쓰더라? 한글말로 관성 반경인가? 뭐 그럴 거예요. 하여튼 이 radius of gyration은 뭘로 정의가 되냐면은 이 식으로 정의가 됩니다. 우리가 어, 관성 반경 아니 관성 모멘트의 단위는 계산해 보시면은 알겠지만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킬로그램은 질량이라는 거 알겠는데 뒤에 M은 미터는 길이잖아요. 근데 뭔가 대표 길이를 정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질량 곱하기 관성 반경에 제곱을 하면은 I가 나오게끔 하는 그 숫자를 관성 반경이라고 우리가 해줍니다. 그럼 아까 앞에서 어, 아까 앞에서 디스크 같은 거 얘기했잖아요. 그럼 디스크는 이분의 일 M, 이게 디스크의 관성 모멘트거든요. 그럼 얘를 엠케이 제곱으로 나타낸다고 하면은 둘이 같아야 되죠. 이쪽 이분의 일 엠알 제곱하고 엠케이 제곱하고. 그러면은 이분의 일 알 제곱이 K의 관성 반경의 제곱이 되니까 나누면 뭐예요? K는 이분의 루트 이 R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도 계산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관성 반경이 주어지면은 관성 반경의 제곱 곱하기 질량을 해주면은 관성 모멘트가 나온다 라는 걸 이용하면은 문제에서 각 톱니바퀴의 관성 모멘트도 계산할 수 있죠. 그렇게 되었을 때 이제 그냥 힘과 모멘트로 풀자면은 문제에서 톱니바퀴 C에 가해지는 모멘트를 알려줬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톱니바퀴만 C만 돌리는 게 아니라 걔로 인해 B도 돌고 A도 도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준 모멘트는 결국에 각 톱니바퀴의 I 알파, 관성 모멘트 곱하기 각 속도, 각 가속도를 한 걸 다 더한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식이 이렇게 나오고 알파 C에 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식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알파 A 곱하기 아이에이 곱하기 알파 A 더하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어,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되는 게 회전 방향은 고려를 해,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 아, 이게 좀 내용이 복잡하거든요. 회전 반경, 회전 방향까지 고려해주면은. 근데 어, 그냥 회전 방향은 따로 고려는 하지 말고 I 알파, 아이에이 알파 A가 그냥 무조건 양수다라고 생각하고 푸는 게 아, 그나마 낫습니다. 문제를 풀 때.
이 좀 설명하려면 복잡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어, 이거는 각각 다 그냥 스칼라의 곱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무슨 얘기냐면 톱니바퀴가 서로 맞물려서 돌기 때문에 이쪽 톱니랑 반대쪽 톱니랑 방향, 회전 방향이 항상 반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면은 한쪽 톱니바퀴에 모멘트를 많이 줬잖아요. 그랬을 때 반대쪽 톱니바퀴가 돌면서 어, I 알파 값이, 그러니까 각가속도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걸리니까 둘이 더하면 상쇄되는 것처럼 잘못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 모멘트를 줬을 때, 말이 되게 복잡하네. 모멘트를 줬을 때 반대쪽 애한테는 여러분들이 이 방향 모멘트 줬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맞물려 도는 얘는 이쪽 모멘트를 받은 게 아니라, 이 부분 중요합니다. 반대쪽 모멘트를 받은 게 돼요. 그래서 각 가속도도 모멘트에 맞는 방향으로 발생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면 어, 서로 상쇄되는데 방향이 반대니까, 그게 아니라 모멘트를 주면은 얘도 돌고 쟤도 돌기 때문에 어쨌든 둘 다 이 회전에 영향을 받는 같은 방향, 같은 방향으로, 그러니까 양의 모멘트를 주면은 둘 다 증가하는 뭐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상쇄된다고 보지 말고. 그래서 그냥 스칼라끼리 더해주는 그런 걸로 해줍니다. 방향 고려하지 마세요. 어쨌든 그렇게 됐고, 근데 I 알파랑 I 베타랑 서로 I 알파 C랑 이게 있잖아. 관, 관련 식을 찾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대로 얘는 육 알파 C, 그 다음에 얘는 뭐 삼 알파 C, 그걸로 바꿔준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식이 이렇게 나오고, 걔를 더 정리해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I 알, 알파 C나 I 알파 C, 아이씨 알파 C나 아니 C는 아니지. 어, 이 I 알파의 전체 합을 알파 C에 대해 표현할 수도 있고, 알파 C랑 알파 A 관계를 아니까 여러분들이 알파 A에 대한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주어졌다는 처음 모멘트 값은 알파 A에 대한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죠. 그럼 처음 모멘트가 뭐 문제에서 얼마라고 주어졌나? 어, 제가 숫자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얼마라고 써져 있어요. 그럼 걔 집어넣으면은 알파 A 나옵니다. 그 다음에 문제에서 이제 최종 조건을 줬거든요. 회전수가 A가, A가 톱니바퀴가 삼백 알피엠. 알피엠이라는 거는 분당 회전수예요. 일 분에 몇 바퀴 도나. 그런데 우리는 초가 기본 단위잖아요. 그러니까 육십으로 나눠줘야 돼요. 그러면 일 초에 다섯 바퀴. 그러면은 라디안으로 바꾸면 한 바퀴가 이 파이니까 십 라, 십 파이 라디안이 되고, 그럼 삼십일 점 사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까 문제에서 모멘트 알려줬고 모멘트 알려줬고 관성 모멘트 값 아니까 각가속도 나오죠. 각가속도가 이겁니다. 그래서 그건 몇 초 동안 최종 각속도 각가속도 나눠주면 몇 초 동안 영 점 이일사 초 동안 가속이 돼야 톱니바퀴 A가 삼백 알피엠에 도달을 하는 거죠. 그렇게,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몇 바퀴 돌았나 시간에 따라 계산을 할 수 있고요. 어, 이거는 또 힘과 모멘트로 접근한 거고, 에너지 방법으로 하면은 앞에 문제랑 똑같아요. 처음에 준 거 모멘트 계산하시고 이미 주어졌죠. 모멘트 곱하기 회전 각도 몇 도인지 모르지만 걔는 전체의 운동 에너지의 합이다. 그럼 전체 운동 에너지라는 거 오메가 A는 뭐 육 오메가 C, 아까 앞에서 했던 식이잖아요. 서로 관계식. 톱니바퀴에 서로 반지름을 비교하면 알 수 있어요. 그걸 그대로 집어넣어서 풀어주면은 각도가 나옵니다. 그럼 그 각도를 이제 뭐야 이 파이로 나눠주면은, 아 그렇게 하면은 C의 각도가 나오고 그 C, A의 각도는 또 각가속도, 아 각속도 관계랑 똑같을 거 아니에요. 세타 A는 육 세타 C가 되겠죠. 그러니까 그걸로 바꿔가지고 식을 넣어주면은 A가 몇 도 돌았나 나오고 그 A가 몇 도 돌았냐에 대해서 어 이제 몇 바퀴로 이 파이로 나눠주면은 똑같은 값이 나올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풀 수 있습니다. 이제 제일 어, 십칠 점 일 장의 제일 마지막 문제는 음, 뭐 비슷한 문제긴 해요. 이것도 어떤 커다란 통, 원통이 있는데 원통이 있는데 그 가운데 축에다가 칠천오백 뉴턴만큼의 힘을 줘서 끌어요. 끄는데 어, 이 문제가 조금 앞 문제, 앞 문제들이랑 다른 게, 그럼 마찰력이 걸리겠죠. 바닥에. 바닥에 마찰력이 걸려서 얘가 그로 인한 짝힘이 발생해서 바퀴가 굴러갑니다. 근데 우리가 이 문제 그냥 딱 봤을 때 잘못 생각하면은 어? 수직항력 N이고 거기에다가 뭐야 여기 정지 마찰력을 곱하면은 걔는 무조건 저기 끄는 힘이랑 같아야지 라는 잘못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어, 정지 마찰력이라는 거는 실제로 얘가 가해지는 뭐야 우리가 끌고 가는 힘보다 뭐 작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고려를 해야 되는 거는 접촉면의 속도가 영이다 라는 거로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뮤 n을 먼저 구하는 게 문제가 절대 아니라 브이씨는 영이라는 앞에서 우리 십오 장에서 많이 썼던 식이죠. 그걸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한번 쭉 풀어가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어, 물론 이 문제도 여러분들이 에너지 방법으로 쉽게 풀 수 있는데 일부러 에너지 말고 다른 방법으로 풀었어요. 에너지 방법은 뭐 그냥 값만 집어넣으면 나오니까.
C에서 속도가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C를 기준으로 운동을 해석해야 됩니다. 그러면 C를 기준으로 운동을 해석하려면은 어, C에 대한 관성 모멘트를 계산을 해야죠. 무게중심 G에 대한 관성 모멘트 더하기 엠알 제곱을 해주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C를 중심으로 회전할 때가 좀 더 관성 모멘트가 크게 걸리는, 크게 느껴지는 거죠. 왜 C로 대해서 하고 있어요? C가 순간 회전 중심이잖아요. 회전 순간 중심, instantaneous center of rotation. 그러니까 C를 중심으로 회전을 하고 있는 물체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얘가 뭐 직진을 하고 뭐고 그런 건 상관하지 말고 순수하게 회전만 고려했을 때. 그래서 C를 기준으로 회전하는 C 관성 모멘트는 이렇게 좀 크게 느껴지지만 어쨌든 회전을 합니다. C를 기준으로 보면 마찰력은 회전하는데 전혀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 마찰력이 발생하는 모멘트가 없잖아요. 모멘트라는 게 R cross product F인데 마찰력은 C점 자체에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영이 돼요. 그러니까 마찰력은 우리가 모멘트를 발생하지, C를 기준으로 해석할 때 마찰력은 모멘트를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 문제를 무게중심 기준으로 푼다고 하면 조금 애매해지는 게, 무게중심은 끄는 힘은 모멘트로 발생을 안 하는데 마찰력은 모멘트로 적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문제 푸는 방식이 좀 달라져요. 결과는 같겠지만은 더 복잡해져요. 그래서 어 문제 저는 C로 푸는 거를 여기서 설명을 했고요. 뭐 무게중심에 대해 푸는 것도 시도해볼 만 하겠죠. 무게중심으로 대해서 푼다면은 관성 모멘트는 이렇게 나올 거고, 뭐 알파는 모든 물체에 대해 동일하니까 상관없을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얘는 요 식으로 풀어야겠죠, 여러분들이. 네. 하여튼 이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 어, 쭉 가볼게요. 그러면 지금 우리는 C에 대해 풀고 있기 때문에 실제 끄는 힘이랑 그 다음에 뭐 거기에 대해서 하면 모멘트 값 나오고요. 모멘트 알고 C에 대한 관성 모멘트 알고 있으니까 그거 나눠주면은 각가속도 나오죠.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은 이 롤러가 한 바퀴 아니다 일 점 오 미터 굴러가는 동안이거든요. 그러니까 굴러갔다는 거는 이 무게 중심 위치가 일 점 오 미터 이동했다는 뜻도 되긴 하는데 이 원주 둘레를 따라서 일 점 오 미터 회전했다는 뜻도 돼요. 그러니까 일 점 오 미터가 이렇게 돌아가서 일 점 오 미터만큼 가면은 그게 실제로 얘가 중심이 일 점 오 미터 간 거랑 똑같죠. 그래서 반지름 곱하기 세타를 해준 게 일 점 오 미터다. 그러면은 반지름은 주어져 있으니까 세타가 이게 나오고요. 걔는 뭐랑 같냐면은 아까 앞에서 구한 각가속도로 시간 t만큼 진행을 했을 때 돌아간 거리랑 같겠죠.
그럼 T 계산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쭉 가주시면은 이제 결론적으로 G의 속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G의 속도라는 게 결국엔 이 식으로 구하는 거잖아요. 근데 오메가는 어떻게 구해요? 오메가는 알파 티지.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알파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 T도 여기서 구했죠. 그러니까 오메가 계산이 됩니다. 가속도도 구할 수가 있을 거고요. 음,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제 문제에서 어, 여기서 무게중심의 가속도를 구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F는 이미 끄는 힘으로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뮤 엠지라는 게 이제 마찰력이잖아요. 그 마찰력이랑 했을 때 이게 나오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응되는 뮤 값을 여러분들이 구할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최대 정지 마찰 계수죠. 물론 아, 최소 최대 정지 마찰 계수는 훨씬 더 크더라도 애초에 여러분들이 이 물체를 끌고 갈 때 그 물체를 회전하게 하는 회전하면서 갈 수 있게 할 만큼의 마찰력이 여기 바닥에 걸리는 거지 막 말도 안 되게 크게 걸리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은 마찰 계수가 한 십 정도 된다고 칩시다. 있을 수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십이라고 되면은 여기에 어 마찰력으로 인한 힘은 무게 곱하기 열 배잖아요. 무게 곱하기 열 배면 엄청 크겠죠. F가 얼마든 간에 걔보다 훨씬 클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얘를 여러분들이 앞으로 끌고 가는데 마찰력이 반대 방향으로 막 열 배나 크게 걸린다고 해서 물체가 뒤로 가냐? 그러진 않아요. 마찰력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주는 힘에 대해서 커지는 거지, 여기 뮤를 곱하는 거는 발생할 수 있는 최대 마찰력의 크기예요. 그러니까 걔보다 작은 마찰력이 발생을 하는 게 운동 상태에 맞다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작은 마찰력이 걸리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혼동을 안 하게 되게 주의를 해야 됩니다. 하여튼 뭐 그런 거고요. 이제 에너지 방법으로 풀자면은 해준 일은 뭐예요? 힘 얼마 줬고 그 다음에 그 거리 일 점 오 미터 이동했잖아요. 해주면 힘이 일이 나오죠. 그 일은 뭐랑 같다? 얘가 돌아간, 돌아가는 운동에너지, 전진하는 운동에너지 합이랑 같죠. 그 다음에 각속도랑 무게중심 속도랑은 이런 관계식이고, 걔 그냥 집어넣으면 바로 나와요. 그래서 에너지로 풀면 되게 쉽게 풀리는데 모멘트로도 생각은 해보는 게 좋겠죠. 네, 어, 문제가 좀 길어져서 잘랐다가 했습니다.